자, 그 HG 고질병 있잖아. HG 고질병이 뭔지 알아?
몰라요.
이거 진짜 고질병 all 수리했거든? 내가 수리 내역이 얼마나 많으면 좀 적어왔어. 헤드볼트 그리고 엔진 쇼트라고 있어. 그게 막 튄단 말이지. 그걸 또 신품으로 교체를 했는데 그거 교환하면서 엔진 쪽에 들어가는 소모품류 all 정비 했다고 보면 돼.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상태가 굉장히 좋은 그랜저 HG 차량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그랜저 HG 중에서도 블랙바디가 가장 인기가 있죠. 블랙바디로 갖고 왔는데 옵션 상태도 끝내주는 차량의 세부사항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 그랜저 HG 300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있고요. 2013년 7월 등록된 14년식에 주행거리 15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뒤쪽에 쿼터 패널 교환 이력으로 금액을 굉장히 꽉 잡고 나왔는데요. 쿼터 패널이라 하면은 이런 휀다 같은 부분이죠. 외판부로 들어가는 수리 이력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하부에 미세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1,090만 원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준비를 해드렸는데, 자, 이 차량 어떤 메리트가 있냐? 일단 고질병 전부 다 수리를 했습니다. 고질병 수리해서 엔진 상태는 신품이다라고 과감히 봐주시면 되는데요. 고질병, 엔진 쪽 고질병 수리하면서 가스캔류 all 교환해놨고요. 심지어 하다못해 냉각수랑 엔진 오일까지도 전부 다 새 걸로 교환을 해놨다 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메리트가 굉장히 큽니다. 그 고질병 수리하는 데만 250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거를 수리해놨기 때문에 그 정도 세이브를 또 어느 정도 잡고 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쪽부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요, 헤드라이트는 HID 들어가 있는데 주변에는 백색 엔젤링으로 깨끗한 모습 이따가 영상 후반부 쪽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전방 카메라 있지, 감지기 있지, 전면부 굉장히 깨끗하지. 이 정도면 완벽하죠. 앞유리나 본네트 어디 하나 파손되거나 그런 부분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70% 휠 컨디션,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만 조금 존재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미러에 리피터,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있다는 얘기고요. 자, 외판 상태를 한번 쑥 훑어보면은 외판상 크게 문제되는 부분 없는데 약간의 부패 흔적은 조금 조금 보입니다. 주행거리의 흔적이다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는 앞쪽보다 좀 덜 남았어요. 반 정도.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만 조금 있다라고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후면부 보시면요, 일자로 쭉 이어진 리어 램프 중후함을 돋보이고 있고요. Around view 있기 때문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확실히 준대형답다. 골프백 2개 이상은 널널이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들었을 땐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들어가 있고 침수나 부식의 흔적, 수리 흔적 전혀 보여지지 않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운전석 쪽 외판부 볼게요.
이 문 열고 닫는 곳에는 그냥 문콕 조금 있어서 부패 흔적은 조금 보여지고 있고요. 다른 부분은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옵션 좋다고 말씀드렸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2열 시트 가서 가죽 상태 볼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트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용감 정말 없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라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팔걸이 쪽 보시면은 볼륨 컨트롤, 그리고 2열 열선 시트, 뒤쪽으로 armrest 공간, 12V 시거잭도 있고요. 앞쪽으로는 2열 송풍구, 아래쪽엔 순정 매트, 도어 트림 쪽도 한 번만 보여주시면은 윈도우 커튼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사운드 옵션이 액티온 사운드까지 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빠진 옵션 단 한 개도 없이 꽉꽉 가득 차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썬루프는 안 열어놨습니다. 근데 이게 열렸을 때는 스크린이 이렇게 반축 갈라지면서 열리겠죠. 이거 빨리 가서 열어볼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의 키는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볼게요. 자, 시동은 1발로 잘 걸리고 있었고요. 자, 3000cc면 고배기량이죠. 지금 RPM 조금씩 떨어지면서 냉간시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요. 부조나 떨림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 주행거리는 15만 3,800km 주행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스티어링 상태, 자, 우드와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가죽의 사용감은 이렇게 조금 존재합니다. 광 날아간 모습 보이죠? 이것만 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볼륨 컨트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와이퍼, 오토 라이트 이렇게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과 조수석 전부 다 오토 윈도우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전동 시트가 있는데 메모리 시트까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메모리 시트에 이 telescopic 기능 없는 메모리 시트가 굉장히 많아요. 이 차량은 전동 핸들까지 이렇게 잘 작동을 하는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썬루프 있다고 말씀드렸죠? 썬루프 개방, 스크린 깔끔하게 열리고 썬루프 열릴 때 레일의 잡소리 그런 거 단 한 개도 없이 깔끔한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요건 차량의 관계상 좀만 열어둘게요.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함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 블루링크까지 있습니다. 자, 고배기량의 차량 미리 예열하란 말이죠. 대시보드 쪽은 부착물 흔적 없이 깔끔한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쪽에는 블루링크 있기 때문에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순정 내비 터치 패널 지연감 없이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아래쪽에 볼륨 컨트롤러 있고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해야 합니다. 특히 50인 이상이 참석.
자, 주파수를 좀 잡지 못해서 지지직거리는 소리는 있지만 사운드는 액튠 사운드다 라고 확인을 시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 전자시계, 비상등 버튼, 공기청정 가능한 오토 에어컨 공조기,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고요. 시원한 바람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면요, 센터 fascia 쪽에 수납 공간 딱 봐도 넓고 나를 안아주는 듯한 느낌이죠. 위에 열었을 때는 수납함과 함께 12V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기어 콘솔 라인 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열선 시트는 전좌석에 있는데 앞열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리어 커튼과 전후방 감지기 버튼이 있고요. 리어 커튼 버튼 눌렀을 때는 뒤쪽에서 레일 이상 없이 잘 작동하는 모습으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2구 컵홀더 armrest arm은 당연히 현대 그랜저인데 그랜저니까 넓은 수납함 있고요. Around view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방 카메라도 있다고 했잖아요. 후진기어 먼저 넣어볼게요. Around view와 감지기 작동 소리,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나왔을 때는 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도 볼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 고질병 올수리 했다고. 지금 앉아 있는데 이건 엔진 상태가 아니라 차 그냥 앉아 있으면 떨림 자체가 없습니다. 시동을 안 걸어놨다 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300cc, 아니, 자, 3000cc V6 엔진 정숙함 깔고 가는 차량인데 엔진에 고질병 수리 완벽하게 해놨다. 헤드쇼트 이런 거 다 교환을 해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스켓류 전부 다 교환했다고 말씀드렸고, 냉각수, 오일, 심지어 에어컨 가스까지. 여름철 에어컨 더우면 속 터지죠. 그 에어컨 냉매가스까지도 새로 충전을 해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쪽에 쿼터 패널 교환 이력 때문에 금액을 저렴하게 들고 나왔습니다. 영상 속 보시다시피 HID, 엔젤링, 면발광, 깜빡이, 썬루프 어디 하나 안 되는 부분 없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차량의 금액 1,090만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고요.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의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